안녕하세요. 박쌤 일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지금 이 보이시는 이 머리를 가볍게, 지금보다 더 가볍게 커트를 하고 싶다고 해요. 길이도 어느 정도 한 3cm 정도 자르고, 그리고 가볍게 커트하면서 뭔가 느낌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앞머리는 살짝 수정 작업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뒷선 이렇게 라인선 앞머리랑 옆에 귀 앞쪽으로 이렇게 그 부분만 이제 다르게 분리해서 커트를 해드릴 거고요. 그러면서 그 부분으로서 약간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커트를 해드릴 거예요. 레이어드 컷인데 이제 층이 좀 더 많죠. 이런 컷을 가볍게 커트를 하면서 허쉬컷, 롱헤어인데 뒤통수도 살아 보이고 그러면서 볼륨 있는 그런 컷으로 만들어 드릴 건데요. 먼저 앞머리를 일자로 깔끔하게 딱 느낌이, 일자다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앞머리를 이렇게 커트를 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뒷머리 커트 들어갈 때 이 섹션을 이렇게 딱 이렇게 그 뒤통수 살아 보일 수 있는 그런 지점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옆에까지 다 같이 섹션을 이렇게 뜹니다. 뜨고 옆선 분리한다 그랬죠? 귀 앞쪽 얇게 이렇게 떠서 그 부분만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V라인으로 길이를 설정해 놓고, 이렇게 함으로써 뭔가 느낌이 달라집니다. 이렇게 앞쪽만 이렇게 뒤쪽 머리 묶었을 때도 그 부분이 약간 흐르면서 그 부분으로 느낌을 표현할 수 있게. 뒷머리 라인선 정합니다. 5cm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거의 한 10cm 가까이 자르네. <laughs> 그 정도 자르고 길이를 낼까 했는데 여기 고객님이 길이를 좀 더 많이 잘라달라고 해서 이 정도로 정했고요. 뒷머리 라인 이렇게 길이 설정을 먼저 해주고, 옆에 아까 그 V라인으로 친 머리, 그 머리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단차를 냅니다. 전체적으로 120도 각도로 들어서 아주 들어주세요. 그러면 위쪽이 커트가 되겠죠. 이렇게 전체적으로 120도 각도로 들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층을 단차를 내주어요.
자, 여기서 내 생각과 느낌이 이렇게 그 느낌대로 이 단차를 낼 때도 내 느낌이 들어가야 돼요. 자, 이렇게 체크해 봅니다. 위쪽으로 다 들어보세요. 전체적으로 아래쪽에서 층이 내면서 아래쪽 층이 위쪽까지 120도 각도의 컷에서 뒤통수 살아 보이는 롱 헤어. 자, layered hush cut. 끝부분을 뾰족하게 만들어주고요. 자, 끝부분이 뭉텅하면 안 됩니다. 자, 이랬을 때 가위 터치로 내 느낌으로 끝부분이 뾰족하고 가볍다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세요. 자, 두 번째 섹션 다 똑같이 아주 들어주세요. 120도 각도로 들어서 층을 아주 가볍게 표현하는 거죠. 위쪽으로 아주 들어주세요. 자, 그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단차를 내주면 돼요. 그러면 가볍게 떨어지죠. 반대쪽도 마찬가지. 각도대로 들어서 이렇게 가볍게 표현해 주어요. 롱 헤어 뭐 자르기 쉽죠. 단차에 따라서 느낌이 다릅니다. 롱 헤어는. 자, 이제 맨 마지막에 섹션. 그 부분에서 각도는 아래쪽에 맞춰서 내려옵니다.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맞춰서 이렇게 단차를 내주어요. 자, 왼쪽 위쪽 top 부분도 이렇게 120도 각도로 올려주고요. 아까 내렸다가 그 중간 위쪽 부분만 또 올려줘서 120도 각도로 치고요. 그리고 이제 중간 부분 있죠. 아까 뒤통수 나와 보면 원을 그리듯이 중간 부분의 각도가 내려왔어요. 자, 생각대로 커트하는 거예요. 생각대로, 내 느낌대로. 자, 여기서 끝부분을 또 가볍게 처리해 줘야 되겠죠. 자, 위쪽 부분 가위 터치까지 해주었어요.
자, 이렇게 했을 때 뒤통수 살려 보이는, 자, 이렇게 그 부분 잡고, 자, 이렇게 슬라이스 컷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포인트를 줍니다. 자, 그 부분으로 해서 받침이 돼서 뭔가 느낌이 더 살아나죠. 자, 살아 보일 수 있는 부분, 자, 튜닝 작업했어요. 자, 이렇게 두 번째 섹션도 들어서 슬라이스 컷. 자, 중간에 잘려나감으로써 여기가 뒤통수가 더 볼륨 있게 살아나요. 자, 내가 어떻게 가위 터치를 어떻게 하느냐 생각해 보아요. 자, 너무 날림컷으로 쳐도 머리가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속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겉에는 이렇게, 자, 덮음으로써 중간에 가위 터치. 자, 이렇게 해줌으로써 그 부분에서 볼륨감이 살아나요. 자, 이렇게 마지막 포인트 잡습니다. 자, 느낌을 표현해 보아요. 자, 옆에도 좀 살리기 위해서 여기도 체크해 보아요. 옆에 두상, 요럴 때 옆에 두상도 살려줘야 되고요. 자, 내 느낌대로 표현해 보아요. Layered 허쉬 컷. 자, 이제 말리고 드라이, 간단 드라이로 마무리해 볼게요. 자, 이런 머리는 간단하게 드라이하면 돼요. 굳이 핀셋 안 꼽아도 되죠. 커트하고 나서 이렇게 뿌리 쪽, 뿌리 쪽 이렇게. 자, 뿌리 쪽 살릴 때 롤을 위쪽으로 밀면서 굴려주세요. 자, 그리고 끝으로 내려서록 뜸 들여야 되겠죠? 자, 이러면 시간 절약되고 드라이, 간단 드라이 아주 좋아요. 이런 방법. 자, 점점 스타일이 살아납니다. 그쵸? 이제 모양이 나오죠? 스타일이 살아나요. 자, 뿌리 살릴 때 뿌리 쪽 앞쪽으로 밀면서 뿌리를 굴려주세요. 자, 드라이 마무리 다 되었고요. 자, 느낌을 보세요. 자, 롱 헤어 느낌 다르죠?
층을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표현되는 롱헤어 레이어드 허쉬컷. 자, 아우, 뒤통수 잘 살아 보인다. 자, 이런 머리 살짝 묶었을 때도 예뻐요. 위쪽으로 중간 부분으로 드레스 묶었을 때 느낌이 더 살아나서 옆선 따로 분리해서 커트한 부분, 자, 그 부분도 빼줄 때 느낌이 다른 사람으로 표현이 됩니다. 같은 머리를 해서 이랬을 때 다른 느낌, 저랬을 때 다른 느낌. 자, 그렇게 표현해 보아요. 예쁘죠? <laughs> 아, 예쁘다. 자, 옆선 느낌 보시고, 뒷느낌도 움직임에 따라서 달라요. 자, 움직임에 따라서 느낌이 다릅니다. 자, 옆에도 봐봐요. 앞에 뱅으로 이렇게 잘랐을 때 어려 보이기도 하고요. 뒤에는 과감하게 레이어드로 쳤기 때문에 섹시해 보이기도 하고요. 자, 이런 느낌 잘 어울리는 분들 이런 머리 한번 해봐요. <laughs> 자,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. <laughs> 아, 제가 이번에 너무 바빠서 너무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려서 진짜 구독자님들한테 좀 죄송해요. 응? 더 노력해 볼게요. <laughs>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! 구독 눌러주실 거죠?